안녕하세요, 랜덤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원피스 천칠십오 화 심층 분석 영상입니다. 이번 화에서 밀짚모자적단이 나뉘었습니다. 몇몇 에피소드는 이렇게 밀짚모자적단이 그룹을 나눠서 이동하는 경우가 많았고 대부분은 에피소드 마지막에 전부 합류했었는데요. 하지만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밀짚모자 해적단이 이대로 찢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에그헤드섬 에피소드가 원피스 일 부 몇몇의 에피소드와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에그헤드섬 에피소드는 개인적으로 애니에스 로비 오하라 에피소드와 샤본디 에피소드랑 비슷하게 느껴졌는데요. 제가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오하라 에피소드에서 공백의 백 년의 비밀을 알고 있었던 어느 고고학자 클로버 박사가 등장해 세계정부에게 제거당할 위기에 처했었고, 에그헤드 섬에서 또한 천재과학자 베가펑크가 오하라에 있었던 책들을 전부 습득하여 사라진 공백의 백 년의 비밀뿐만 아니라 세계정부가 숨기려 하는 고대의 에너지까지 알아내 세계정부에게 제거당할 위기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오하라 에피소드에서는 공백의 백 년의 비밀을 알아낸 오하라를 지우기 위해 세계정부는 해군의 수많은 작전 중에도 최강의 화력을 자랑하는 버스터콜을 발동하여 고고학의 성지인 오하라를 지웠는데, 현재 에그헤드 섬 에피소드에서 또한 버스터콜의 징조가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첫 번째 징조는 에그헤드 섬의 해군 대부분 군함들이 집합한다는 정황으로 지도에 있던 섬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해군 대함대에 의한 무차별 섬멸 공격 버스터콜을 발동시키기 위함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센토마루의 대사와 에그헤드 섬 내에 있던 사이버폴의 대사 때문으로 원피스 천사십칠 화에서 센토마루는 해군이 우리 몰래 통신을 반복하고 있다며 해군의 움직임이 이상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이버폴은 정신없이 도망치며 이봐 잠깐 내보내줘라 라고 말했고, 이에 센토마루는 분명 이 섬에서 뭔가가 벌어질 거라고 말하는데요. 저는 이러한 정황으로 사이버폴이 에그헤드 섬에서 내보내달라고 말한 건 세계정부가 오하라와 비슷하게 공백의 백 년의 역사를 깊이 파고들어 알아낸 베가펑크와 함께 에그헤드 섬을 지우기 위해 버스터콜을 발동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하며, 이 해군은 모든 군함을 총동력하여 에그헤드 섬을 지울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군이 에그헤드 섬을 전부 둘러싸 버스터콜을 발동시킨다면 밀짚모자 해적단과 베가펑크, 세틀라이트뿐만 아니라 에그헤드 섬에 있는 모든 것들이 파괴될 것으로 보이는데, 저는 이런 상황에서 밀짚모자 해적단이 흩어져 각 에피소드를 진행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에그헤드 섬 에피소드는 오하라와도 비슷하지만 샤본디 제도 에피소드와도 비슷하기 때문인데요.
샤본디 에피소드에서는 해군대장 키자루와 센토마루 그리고 파시피스타가 등장했는데 에그헤드 섬 또한 이들이 등장했고 버스터콜을 발동하려는 조짐이 있는 상황에서 밀짚모자적단들을 나누는 연출은 이들을 흩어지게 하여 스토리를 진행하기 위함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또한 에그헤드 섬 스토리에서 등장한 기술 워프는 대상을 순간이동시켜주는 기술로 보이는데 이는 과거 바솔로뮤 쿠마가 샤본디 제도에서 밀짚모자적단을 구하기 위해 날려버린 것과 비슷하게 버스터콜이 발동되어 모두가 위험에 처한 순간 베가펑크는 불안정하지만 워프를 발동시켜 에그헤드 섬에 있는 인물을 이동시킨다는 것이죠. 하지만 과거 베가펑크가 워프를 시도했을 때 불안정했기에 밀짚모자적단은 흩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이들은 흩어진 상태에서 현재 코비가 납치되어 검은수염 티치 본거지 해적섬으로 향하는 몽키디 거프의 스토리, 그리고 공백의 백 년에 비밀이 숨겨져 있는 엘바프 스토리를 동시에 진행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번 화에서는 저번 화에 이어서 에그헤드 섬 범인 찾기가 한창인데 이전 영상에서 저는 에그헤드 섬 배신자를 샤카 또는 베가펑크 본체로 추측했었습니다. 이에 대한 내용은 이전 영상 시청 부탁드리며 여기서 저는 개인적으로 에그헤드 섬에 배신자는 없었고 세라핌이 자아를 가져 명령을 어기고 자신을 조종하는 인간들을 전부 제거한다는 스토리면 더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는데요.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은 바로 비웃는 것처럼 보였던 세라핌 핸콕의 얼굴 때문이었습니다. 이번 화에서 핸콕 세라핌은 밀짚모자적단뿐만 아니라 베가펑크의 새틀라이트까지 공격했었는데 이는 단순히 세라핌에게 명령을 한 자가 새틀라이트들과 위권이 동률이거나 높음으로 세라핌들의 말을 듣지 않는 것으로 생각되었었습니다. 하지만 세라핌의 공격에 분노한 릴리스가 우리들이 만든 최강의 인류라고 말할 때 이를 들은 핸콕 세라핌의 얼굴은 무표정에서 마치 릴리스를 비웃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실제로 작중에서는 인간병기 파시피스타와는 다르게 세라핌들에게 자아가 있는 것처럼 연출됐으며 이번 화에서 세라핌들은 대상이 밀짚모자적단이건 새틀라이트이건 그리고 세계정부 씨피제로건 가리지 않고 공격했는데 이는 자신들을 조종하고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인간들을 제거하려는 세라핌의 자아가 아니었을까요? 오다 에이치로는 만화 드래곤볼의 설정을 일부 가져오는데 드래곤볼에서 인조인간을 만든 게로 박사는 자신이 만든 인조인간 십칠 호와 십팔 호에게 제거됐었습니다. 이런 상황처럼 세라핌들이 자신을 만든 베가펑크들 뿐만 아니라 자신들을 조종하는 세계정부 그리고 인류를 제거하는 스토리라면 원피스가 더 재밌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만약 원피스가 이러한 스토리로 간다면 드래곤볼에서 인조인간 십칠 호와 십팔 호가 처음엔 적이었지만 후에 아군으로 된 것처럼 세라핌들 또한 자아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결국 세라핌들은 후에 밀짚모자 루피가 태양인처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만드는 능력에 밀짚모자 작단을 도와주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마지막으로 이번 화의 내용은 아니지만 저번 화에서 다루지 못했던 비비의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원피스 천칠십사 화에서 베일에 쌓였던 비비의 근황이 공개됐는데 독자들과의 예상과는 다르게 비비는 무사했었고 희한하게도 와포르와 같이 있었는데요. 즉 와포르가 모르건즈에게 제보한 비밀 정보는 비비와 함께 있다는 정보로 보이죠. 이처럼 오다는 비비를 모르건즈와 엮었는데 이를 연출한 오다의 의도는 성지 마리조아에서 있었던 코브라왕 살인사건의 전말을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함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현재 코브라왕 암살의 범인은 혁명군 사보로 알려졌는데 와포르가 말하길 우리 위치가 들키면 세계정부가 즉시 처리하러 올 거라고 말한 것으로 보아 코브라왕을 암살한 건 세계정부로 생각되며 이 사건은 비비와 와포르의 정보에 의해서 모르건즈를 통해 세상에 알려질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이렇게 세계정부의 추악한 진실이 세계에 알려진다면 정말 정의를 추구하는 해군들 또한 혼란이 올 것이고 혁명군으로 시작되는 반란의 불씨는 팔 개국을 넘어 전 세계로 확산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이죠. 이런 상황에서 세계는 대혼란의 시대가 올 것이고 이 혼란의 시대는 세계정부를 무너뜨리는 큰 불씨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